지금은 나에게 맞는 보청기 형태 고르는 방법에 대한 영상입니다. 안녕하세요. 박영조 청각연구소 대표 대한이비인후과 청각사 박영조입니다. 보청기 형태에는 귓속형, 귀걸이형, 오픈형 세 가지로 볼 수가 있어요. 처음 보청기를 접하는 분들은 보청기 형태가 다양함에 놀라곤 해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는 보청기 형태의 장단점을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귓속형 보청기 종류에 대한 장단점을 알려드릴게요. 귓속형 보청기는 말 그대로 귓속에 넣는 보청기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귓속형 보청기는 또다시 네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자세하게 한번 알아볼게요. 첫 번째, 초소형 보청기예요. 각 회사마다 약간씩 다르게 불리는 초소형 보청기입니다. 초소형 보청기는 약 십 년 전에 출시가 되었는데 현재까지 기술력이 많이 발전되었다고 생각을 해요. 초소형 보청기의 장점은 귀 속에 깊숙하게 들어가서 보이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어요. 단점은 기존의 보청기보다 가격이 비쌉니다. 그리고 외이도가 좁은, 즉 귓구멍이 좁은 사람은 소형 보청기나 초소형 보청기나 귀 속에 들어갔을 때 큰 차이가 없어요. 또한 출력이 낮기 때문에 중고도 이상의 난청자는 착용할 수가 없어요. 마지막으로 무선 부품을 탑재할 수 없어서 무선 기능을 사용할 수 없다는 것이 가장 큰 단점입니다. 두 번째, 소형 보청기. 초소형 보청기가 출시되기 전까지 가장 작은 사이즈의 보청기였어요. 장점으로는 초소형 보청기보다 저렴한 가격으로 작은 사이즈의 보청기를 착용할 수가 있어요. 단점으로는 귓구멍이 너무 작은 사람은 보청기를 착용해도 바깥에서 보일 수가 있어요. 그리고 고출력에서는 출력이 약간 불안하기 때문에 중고도 난청자까지 착용하는 것을 권장해 드려요. 세 번째, 귓속형 보청기. 중간 사이즈 형태의 보청기며 가장 많이 착용하는 형태라고 보시면 돼요. 장점으로는 초소형, 소형보다 고출력에서 안정적으로 소리를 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볼륨 조절기를 이용해서 사용자가 직접 소리를 높이고 낮출 수도 있답니다. 또한 무선 기능을 탑재해도 사이즈가 그렇게 커지지가 않아요. 단점으로는 외부에서 보인다는 것입니다. 네 번째, 외이도형 보청기. 귀 바퀴를 전체적으로 감싸는 보청기 형태예요. 장점으로는 귓속형 보청기 중에서 출력을 가장 높게 낼 수가 있어요.
또한 보청기의 모든 기능을 탑재할 수 있어 기능면에서 가장 높은 점수를 줄 수가 있어요. 단점으로는 외부에서 많이 보인다는 겁니다. 지금까지 귓속형 보청기 네 가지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려드렸는데요. 다음 시간 이 부에서는 귀걸이형 보청기 장단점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보고 본인에게 맞는 보청기 형태를 선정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자세하게 알아볼게요. 지금의 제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추천 버튼 눌러주시고요. 다른 영상도 보고 싶다 그러시면 여기에 있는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 부에서 만날게요.